네, 안녕하세요. 아이디양녀입니다. 아이디양녀가 오늘은 아이라이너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달파니스 제품이고요. 어, 틴트 아이라이너라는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봉기부터 일단 촬영을 시작을 합니다. 음, 일단 박스는 작은 박스에 도착을 했고요. 어, 일단 이렇게 네, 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음, 달파니스 제품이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네, 달파니스 제품 강력한 워터프루프 네, 제품이고요. 어, 빗방울이나 땀에도 어, 지워지지 않는 네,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컬러 텍스처 노하우로 완, 완성된 formula 내장, 그리고 자연스러운 내추럴 블랙, 네, 어, 블랙 컬러고 잘 지워지지 않는 그런 제품으로 어, 사용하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세한 사용 어, 사진이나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어, 영상으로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사진으로 고고!